꿀풀과 식물이 보입니다. 있죠? 여기 보이죠? 자, 이쪽에 좀 많이 나 있네요. 얘는 산박하입니다. 자, 이 보면은 줄기가 완전 사각이죠. 아, 뜯어서 향을 맡아보면은 박하향이 은은하게 납니다. 아, 강하게 나와, 나진 않고요. 은은하게 나요. 주 효능은 담낭염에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꿀풀과 산박하였습니다. 또 갑니다. 자, 이 식물도 꿀풀과 다년생 석잠풀입니다. 자, 효능은요, 기관지염에 상당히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얘도 보면은 줄기가 완전 사각이죠. 완전 사각이에요. 자, 얘가 바로 석잠풀입니다. 자, 그쪽 뒤에 또 얘도 얘도 사실은 아, 꿀풀과 다년생이에요. 얘는 쉽사리죠. 쉽사리. 번식력 대단합니다. 이걸 초석잠인 줄 알고 심었다가 아, 뽑아버리는 사람들이 주변에 보면은 엄청난데, 그래도 이게 안 없어져요. 이게 한번 뽑아볼게요. 이렇게 요런 게 달렸어요. 뭔가요? 뭐하고 비슷하나요? 누에, 누에 꽃이하고 비슷하죠. 자, 얘도 한번 뽑아볼까요? 얘도 완전 사각이에요. 아유, 끊어졌다. 아유, 얘도 끊어졌어. 자, 좀 큰 거 한번 뽑아볼까요? 자, 큰 거가 어디 있나? 아, 자, 꼬마가 뽑아놓은 거, 이거 큰 거. 이거 보세요. 이래요. 어, 얘도, 자, 완전 사각이죠. 얘가 바로 쉽사리. 산부인과 질환에 좋다는 쉽사리입니다. 자, 이 식물도 꿀풀과 다년생 초석잠입니다. 자, 줄기를 보면 완전 사각이죠. 완전 사각이고 털이 줄기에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잎이 뽀송뽀송 아주 볼록볼록합니다.
얘가 바로 뇌질환에 좋고 치매를 예방한다는 그 유명한 초석잠입니다. 또 볼까요? 자, 이 식물도 꿀풀과 다년생 배초향입니다. 자, 보세요. 완전 사각이죠. 사각이면서 살짝 골이 졌어요. 꿀풀과들이 향이 독특합니다. 비린내 잡는 데는 아주 최고죠. 자, 얘는 위장병에 상당히 좋은 효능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꿀풀과 다년생 배초향이고요. 자, 또 갑니다. 네, 지금까지 꿀풀과 식물들을 알아봤는데요. 자, 여기 진짜 꿀풀이 있습니다. 하고초라고도 하죠. 검증된 사 대 항암약재 중 하나입니다. 느릅나무, 구지뽕, 하고초, 또 와송이 있죠. 또 다른 효능은 간 기능을 개선하고 이뇨작용에도 아주 뛰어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꿀풀이고요. 오늘은 꿀풀과 식물과 꿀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